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8. 달카드가 나왔습니다. 다툼의 소지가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으로 인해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므로 맞출 수 없다면 적당한 포기도 필요합니다. 이번엔 수긍했지만 다음번엔 당신의 의견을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계획한 목표를 향해 가고 싶지만 자잘한 돈이 자꾸 빠져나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곧 당신의 목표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배를 탄 사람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해 주세요. 오해가 생겼다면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해 보세요. 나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직장운. 상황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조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제3자가 나타나 방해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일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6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행복한 하루입니다. 하던 일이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어 더욱 기운을 낼 수 있는 하루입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즐기세요. 금전운. 원하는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계획했던 대로 진행이 잘 되며 안정적인 수익으로 마음이 편한 하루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기거나 서로 의견이 맞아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예전에 좋아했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연락해보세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이 진행이 잘 됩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어 편안한 하루가 됩니다. 직장을 구하고 있다면 전에 일하던 곳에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여 미래를 계획하세요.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4. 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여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가졌지만 많이 불안한 하루입니다. 상대방을 믿을 수 없습니다. 고민으로 두통이 생길 수 있으니 긴장을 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잘 해결이 됩니다. 금전운. 걱정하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세요. 생각한 것보다 상황은 좋으며 잘 진행되어 안정적인 상태로 갑니다. 연애운. 소중한 연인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상대방을 대하세요. 걱정하던 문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자신과 반대되는 성향의 사람을 만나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맞지 않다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직장운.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일이 됩니다. 주변 사람도 도와주질 못해서 발만 동동 거릴 수 있습니다. 당신만이 해결책을 낼 수 있습니다. 빠른 결정이 일에 도움이 됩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시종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옳다고 주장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의 말도 들어봐야 합니다. 고집을 피우다간 피곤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아파도 주변 사람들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수긍해야 합니다. 금전운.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려고 하지만 많이 힘이 듭니다. 지금까지 잘해왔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연애운. 연인이 당신의 고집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틀리진 않으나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 주세요. 직장운. 불평을 얘기하면 나중에 화살은 당신에게로 옵니다. 주변 사람의 입방아에 오르내리지 않으려면 말을 아껴야 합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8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서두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서두르면 안 됩니다. 계획을 세워서 움직여야 합니다. 곧 당신의 목표대로 일이 잘 진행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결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릅니다. 조금 더 기운을 내서 활기차게 오늘을 맞이해보세요.
연애운. 당신은 연인에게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대해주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을 여전히 믿고 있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오늘입니다. 직장운. 그동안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결과로 보여줄 때입니다. 당신의 계획대로 잘 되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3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야 합니다. 지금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있다면 시작도 하지 않은 일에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믿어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돈 문제로 인해 생각이 많은 하루입니다. 믿었던 계획에 차질이 생겨 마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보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하루빨리 계획을 세워 대비를 해야 합니다. 작은 일도 행동으로 옮겨야 해결이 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에게 모진 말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다정하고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직장운. 당신을 험담하는 사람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의치 마세요. 진실은 곧 밝혀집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일하셔야 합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0. 광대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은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잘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당신의 빛나는 노력을 알아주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여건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세요. 차분히 생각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자신의 수준을 파악하여 적절한 수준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발전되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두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 직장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며 어딘가 빠진 곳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히 일을 진행하세요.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기사카드가 나왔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다 보면 정작 자신만 힘들게 됩니다. 계획이 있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냉정하게 생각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나아가세요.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적극적으로 진행하세요. 금전운. 열심히 달려왔지만 아직은 만족이 안 됩니다. 성실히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과는 비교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살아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말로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이제껏 쓰던 말을 안 쓸 수는 없지만 좋은 말, 사랑스러운 말을 쓰도록 노력해보세요. 서로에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직장운. 상사에게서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음에 상처를 받지만 잊어버리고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잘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디 기사카드가 나왔습니다. 서두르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차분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계획에서 빠진 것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저지르고 나서 후회하면 이미 늦습니다. 이번에도 잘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 힘이 들지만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발을 동동거리지만 내 맘 같지 않습니다. 차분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잘 살펴보세요. 작은 돈이 모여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당신의 급한 성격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들어주고 호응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힘이 나고 행복해합니다. 솔로이신 분은 상대방을 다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서둘러 이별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천천히 진실되게 알아가 보세요.
직장운. 마음대로 일이 안 되어 답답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하면 할수록 상황이 더욱 안 좋아집니다. 계획을 세워 차분히 진행하세요. 능력 있는 당신은 오늘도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9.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외롭고 답답한 하루입니다. 노력은 했지만 결과는 뻔한 상황이 당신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잘 해결해 왔습니다. 눈앞의 상황만 보지 말고 멀리 내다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운을 내세요. 금전운. 여러 가지 지출로 힘이 듭니다. 상황이 안 좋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답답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상대방 입장이 되어 생각해 보세요. 자존심을 버리고 먼저 마음을 열어보세요. 직장운. 일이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고집을 피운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결국 당신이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상황을 잘 파악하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원했던 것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힘을 더 내세요. 당신의 노고를 알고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계속 도전해보세요. 결과가 좋습니다. 금전운. 주변 사람의 금전적, 정신적 도움을 받아 당신은 위기를 넘겼습니다. 성실한 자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 마음이 잘 통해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음은 서로 맞지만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세요. 성급하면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이 힘이 들더라도 의지할 수 있는 동료가 있어 힘들어도 버틸 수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행동으로 옮겨야 실행이 됩니다. 주변 상황도 당신이 원하던 대로 이루어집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어서 빨리 시작하세요. 금전운. 당신의 마음속 간절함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을 칭찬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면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사람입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이 됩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마음을 살며시 보여주세요. 당신의 매력에 빠져들 것입니다. 직장운. 감정에만 치우치다 보면 일처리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우선인지 생각해 보면서 빠르게 일처리를 해야 합니다. 직장을 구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